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맞아서 매주 예수께서 십자가 위 그 고통의 순간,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는 그 위에서, 그 자리에서 하신 일곱 마디 말씀을 하나하나 나누고 있습니다. 그냥 하신 말씀들이 아니에요. 한마디도 그냥 하지 않으시고 전부 다 성경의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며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의 완성을 위해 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는 강도에게 한 말씀이죠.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첫 번째가 용서에 관한 말씀이면 두 번째는 구원에 관한 말씀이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머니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내 어머니라. 사랑의 말씀이고요. 오늘 네 번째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우리 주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의 절정의 순간에 우리 주님께서 내뱉으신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 두려운 일도 많고 고통스러운 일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 가장 견디기 힘든 고통이 있다면 바로 버림받는 것입니다. 한 아이의 아빠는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술만 먹으면 집에 와서 그렇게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 때려 부십니다. 심지어는 아이도 때리고 또 아내도 때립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부턴가 아빠가 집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왜 아빠가 요즘은 들어오지 않으셔? 그랬더니 엄마가, 야, 그 인간 얘기는 꺼내지도 마라. 정말 진절머리가 난다. 지금은 우리를 버리고 도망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엄마는 며칠을 말없이 혼자 울고 또 울더니 어느 날 아이의 손을 잡고 고속버스를 탔습니다. 버스를 탄 아이가 잠이 깊이 들었고 깨었을 때는 생전 처음 보는 도시에서 내렸습니다. 엄마, 여기가 어디야? 넌 몰라도 돼. 엄마가 잠깐 전화 좀 하고 올 테니까 여기 꼼짝 말고 기다리고 있어. 그렇게 아이를 떠난 엄마는 1시간이 지나도 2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해가 어두워지는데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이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는 그때도 엄마는 돌아오지 않았고 아이는 다시는 엄마를 볼 수 없었습니다. 이 아이는 평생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습니다. 성인이 되고 장년이 되었어도 그 순간만 생각하면 숨이 가빠지고 두렵고 떨리고 어찌할 바를 몰라 합니다. 그때 상처가 치유되지 않고 그 상처에 매여 있었던 겁니다. 버림받는 고통, 특히 사랑하는 사람에게 버림받는 것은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고 뒤집어 놓을 만한 큰 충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 대상이 부모라면, 버리는 상대가 부모라면, 부모는 자녀가 믿고 따를 유일한 사람인데 그 부모에게 버림받는 것은 하늘이 무너지는 고통이요, 충격이요, 공포요, 두려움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중이죠. 근데 침략한 러시아 군인들이 더 많은 희생자를 내고 있다는 그런 뉴스를 여러분들도 보셨을 겁니다. 근데 제가 뉴스를 보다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이 부상자들을 사살하라는 명령이 떨어졌다고 그래요. 실제로 군인 하나가 그런 일들을 고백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말도 안 되죠? 조국을 위해서 싸우다가 다쳤으면 데려다가 후송해서 치료할 생각을 해주었는데 오히려 그들을 죽인다는 건 그런 사람이 아니라 쓰다가 버리는 그러한 물건을 취급한 거예요. 짐승한테도 하지 않는 일을 한 겁니다. 그러니 사기가 바닥에 떨어지고 있죠. 나라를 못 믿고 옆에 있는 전우를 못 믿고 상관을 못 믿는데 전쟁에서 도대체 무슨 수로 승리를 거둘 수 있단 말입니까? 다쳐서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서 도대체 싸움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떤 상황이건 어떤 순간이건 간에 버림받는다는 것, 여러분, 그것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조직에서 우리가 다 몸담고 있던 회사에서 버림당하는 것도 두렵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버림받으면 다신 누굴 쉽게 믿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중에 가장 무거운 심판이 있다면 그게 바로 버림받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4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버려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26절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버려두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28절엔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다고 했습니다. 버려두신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신 거예요. 방치하신 거예요. 유기하신 거예요. 사람들은 세상이 악하게, 너무나도 악하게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그렇게 묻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왜 이런 걸 가만히 보고 계시느냐, 가만히 두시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정확하게 말하면 심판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신 겁니다. 그냥 유기하신 거고 방치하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죄인들은 이미 심판의 자리에 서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결국 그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영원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당하는 그 자리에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게 지옥이에요. 아니, 죄인들이 먼저 스스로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들이 선택한 대로 영원히 버림받게 되는, 영원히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리로 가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심판이에요. 그게 바로 지옥입니다. 그런데 당장은 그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죠. 그래서 버림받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은 그 어떤 사람도 경험하지 못한 가장 큰 두려움입니다. 왜냐하면 버림받을 뿐만 아니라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도 함께 받아야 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당할 그 무서운 진노를 대신 담당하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대신 버림당하신 예수님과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을 우리 대신 버리셔야만 했던 하나님의 그 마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를 위해 버림당하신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주님을 깊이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한국 시간으로 9시, 그러니까 성경에선 3시, 한국 시간으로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3시간 뒤에 정오 12시, 성경에서는 6시죠. 6시부터 우리 주님께서 돌아가시기 전 이 오후 3시까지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온 땅에 어둠이 임한 겁니다. 흑암이 임한 거예요. 여러분, 어둠은 무슨 의미일까요? 과거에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건지실 때 10가지 재앙을 내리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흑암의 재앙이죠. 어두움의 재앙입니다. 그와 같이 어두움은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재앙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어두움은 예수님의 고난을 온 우주 만물이 함께 슬퍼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또 세 번째로 어두움은 요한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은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두움은 빛 되신 우리 주님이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개기일식을 볼 때가 있죠. 달이 태양을 완전히 탁 가리면 주변이 어두워지는 것을 느낄 겁니다. 우주의 움직임을 통한 이런 현상, 이런 어두움만 봐도 우리는 압도적인 그러한 어떤 느낌을 받게 됩니다. 제가 한 번은 고속도로 운전을 하고 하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새카만 구름이 온 천지에 차고 덮이는 거예요. 그러더니요, 비가 쏟아지는데 정말 장대비가 앞이 보이지 않게 쏟아집니다. 얼마나 비도 많이 오고 어두워졌는지 한 대낮이었는데 12시쯤 됐는데 밤과 똑같은 그런 어둠이 찾아온 거예요. 이 라이트를 켜지 않으면 앞이 보이지 않을 만큼 깜깜해졌습니다. 비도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고요. 정말 그런 일을 처음 겪었는데 두렵더군요. 마치 심판이 시작된 듯한 그런 느낌마저 들 정도로 어두운 데서, 낮인데 어둡고 비가 오니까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3시간씩 그런 거 계속되진 않았겠죠. 하지만 예루살렘 온 땅에 내린 어두움이 3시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치 빛이 소멸되고 어두움이 승리한 것처럼 보입니다. 아니, 어두움이 빛을 삼켜버린 것 같은 그러한 어두움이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두움을 가르는 큰 외침이 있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엘리, 나의 하나님, 엘리, 나의 하나님, 라마, 왜 사박다니 나를 버리셨나이까? 히브리어와 아람어를 섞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때 사람들은 엘리 엘리 하니까 예수님께서 엘리야를 부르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승천한 엘리야가 고통에 처한 의인을 도와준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엘리야가 와서 예수님을 도와달라고 부르나 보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또 한 사람은 예수님의 그 간절한 부르짖음에 달려가서 스펀지 같은 해면을 갈대에 끼워서 그 끝에다가 신포도주를 적셔, 포도주를 적셔 예수님께 주었습니다. 포도주를 개방한 지 오래되면 포도주가 식초처럼 그렇게 시어지죠. 그거라도 먹고 마취 효과를 얻어서 육체의 고통을 조금 하감하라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에게 있어서의 가장 큰 고통은 무엇이었을까요? 무지막지한 채찍질에 가장 고통스러웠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뺨 맞고 침뱉음 당하고 갈대로 머리를 툭툭 치는 그런 조롱당하는 것, 물론 힘드셨겠지만 그것이 고통스럽진 않으셨을 겁니다. 벌거벗어서 매달린 것, 수치스럽지만 그것도 큰 고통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비아냥 소리도 물론 고통스럽지만 그것도 아닙니다. 육신은 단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그런 통증과 극심한 아픔으로 말미암아 빨리 죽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셨겠지만 그것마저도 우리 주님이 가장 힘든 순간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에게 무엇보다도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철저히 버림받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우리 중에 적당한 직장 동료가 나 오늘부터 너랑 말 안 할 거야, 절교야 라고 말한다면 물론 힘들죠. 그런데 그보다는 나랑 너무나도 친한 절친이 나를 버리는 건 그보다 훨씬 고통스러울 겁니다. 나아가 배우자가 우리 그만 이혼하자, 헤어지자 차갑게 통보한다면 결혼 이후에 모든 삶이 산산조각 나는 파괴적인 말로 들리고 그것이 큰 상처가 될 겁니다. 그것처럼 관계가 길고 깊고 더 친밀할수록 이 단절에 대한 아픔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사이에 누리셨던 완벽하고 영원한 일치가 지금 그 십자가에서 한순간에 무너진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간의 영원한 사랑과 온전한 연합은 인간 사이에서는 존재할 수 없고 그 어떤 친밀함이나 소중한 관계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무한히 무한히 깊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서 관계가 단절되어질 때에 우리 주님은 우리의 인식의 범위를 초월하는 그런 고통과 아픔을 겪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버림당함이 단지 관계의 단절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를 넘어서 하나님의 진노를 온 몸으로 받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의 사랑을 뛰어넘듯이 하나님의 분노 또한 인간의 분노와는, 우리들이 갖는 분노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다는 사실을 우리들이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무한한 힘을 가지셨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임한 태산 같은 진노가 한꺼번에 쏟아져 내릴 때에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전능하심의 그 무게를 감히 잴 수가 없듯이 하나님의 진노 또한 그 무게와 그 두려움과 그 공포는 감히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든 진노를 그 연약한 몸으로 모조리 담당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진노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당해야 할 진노요, 두려움이었습니다.
그 진노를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받을 진노를 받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진노를, 우리의 진노를 받는 것입니다. 누군가 내 대신 총에 맞아 죽었다면요, 평생 우리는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은혜를 갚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듯이 말도 안 되는 사랑을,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 큰 사랑을 받은 우리가 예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예수님께 나와서 찬양하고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값없이 받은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 남은 인생을 주를 위해 사는 것, 그것이 성도의 마땅한 삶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이요, 죄 없는 아들을 유기하고 버리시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남김없이 그 아들에게 쏟아 부어야만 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고통은 어떠셨을까요? 몸부림치며 신음하고 아파하는 아들을 고통 속에 내어버리시고 죄 없는 아들을 사망에 내던지시고 차디찬 얼굴로 돌아서서 하나님 안에 있는 진노를 하나도 남김없이 쏟아 부을 때, 그 사랑하는 아들을 향해 차디찬 진노를 쏟아 부을 때 아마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 주님보다 더 많이 아프셨을 겁니다. 더 많은 눈물을 쏟아내셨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자녀가 앞서간 가정이 있죠. 앞서간 자식을 땅에 묻는 부모의 고통은 감히 경험하지 않고는 그 아픔을 알 길이 없습니다. 세월 후에 타고 있다 죽어간 자식을 둔 부모들은요, 그 후 결단코 단 한순간도 단 하루도 편한 잠을 자지 못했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게 부모잖아요. 그런데 사랑하는 아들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시고 당신 안에 있는 진노를, 죄에 대한 그 진노를 아낌없이 다 남김없이 쏟아부을 때 우리 하나님 마음이 어땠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우리 하나님의 눈물이 싹 틔운 너무나도 고귀하고 너무나도 존귀한 새 생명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신 죽을 수 없는 분이 죽으신 거예요. 우리 대신 버림받을 수 없는 분이 버림받은 것입니다. 우리 대신 비극적이지 않을 분이 비극적인 분이 되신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단코 버림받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단코 심판을 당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구원받은 우리가 혹시 삶 속에서 우리 주님을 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주님을 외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존심 때문에, 나의 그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주님을 외면하고 주님을 다시 십자가로 내몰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죄 때문에 죽으시고 버림당하신 주님 앞에서 내 죄 때문에 사랑하는 아들에게 진노를 다 쏟아부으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또다시 죄를 사랑하고 있고 죄를 범하고 있고 세상 쾌락에 빠져서 그것들을 사랑하느라고 하나님 앞에서 바람핀 고멜과 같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을 부끄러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식사기도조차 당당하게 하지 못하고 도둑질하듯이 기도하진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런 어린아이의 일을 버립시다. 유치한 신앙인이 되지 맙시다. 은혜를 아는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린 너무 부족합니다. 우린 여전히 연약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그런 우리를 지금도 함께 하시고 지켜보고 계시고, 버림받아 보셨기 때문에, 육신의 고통을 당해 보셨기 때문에, 수치를 당해 보셨기 때문에, 아픔을 당해 보셨기 때문에, 그 고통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이 땅에서 지금 버림당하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왕따 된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외롭고 고통에 눈물을 흘리는 자들을 우리 주님 결단코 혼자 두지 않으시며, 병으로 신음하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 지금도 눈물을 흘리고 그들을 치료하고 계시고, 관계의 단절로 고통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걱정되셔서 오늘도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품어주시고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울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난 너의 곁을 절대 결코 떠나지 않을 거야. 세상 사람이 너를 외면해도, 부모가 너를 버릴다 할지라도 난 너를 영접할 거야. 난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이 주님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차 대전 때 한 장로님이 아들 사망 통지 전보를 가지고 목사님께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내 아들이 죽었습니다. 내가 그렇게 아들을 위해 기도했는데, 내 아들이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 충성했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그 순간에 뭐하고 계셨던 겁니까? 내 아들이 죽기까지 뭐하고 계셨던 겁니까? 울부짖는 장로님의 목소리에 한참 동안 말이 없던 목사님이 입을 열었습니다. 장로님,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 예수께서 죽어갈 때 바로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장로님의 아들이 죽는 순간에도 함께 계셨습니다. 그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 곁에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다 버리신 우리 주님께서 또다시 우리를 위해 다 주실 마음으로 함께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그 주님께 감사합시다. 그리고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삽시다. 그동안 부족했던 우리들을 회개하시고 다시 주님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 주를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드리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